문화체육관광부는 한국콘텐츠진흥원과 함께 시월 삼십일일 국립극장 해오름극장에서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을 개최합니다. 이천십 년에 시작해 올해 십오 회차를 맞이한 대중문화예술상은 가수, 배우, 희극인, 성우, 방송작가, 연주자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대중문화예술인들의 사회적 위상과 창작 의욕을 높이고 대중문화예술산업의 발전에 이바지한 이들의 공을 기리기 위한 대중문화예술 분야 최고 권위의 정부 포상입니다. 문체부는 대국민 공모와 전문가 추천을 거쳐 수상 후보자를 선정하고 후보자들의 수공기간과 국내외 활동 실적, 관련 산업기여도, 사회공헌도 등 다양한 사항을 종합적으로 심사해 문화훈장, 대통령 표창, 국무총리 표창, 문체부 장관 표창 등 총 서른한 명을 선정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배우, 가수 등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분야뿐만 아니라 작가와 연주자, 녹음 예술가 등을 수상자로 선정해 그동안 주목받지 못했지만 한국 대중문화예술에 기여한 사람들이 인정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올해 시상식의 가장 큰 영예인 은관문화훈장은 영화와 드라마, 연극을 넘나들며 다채로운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연기장인 배우 신구와 친정엄마와 이박 삼일, 목욕탕집 남자들 등 연극, 방송, 텔레비전 드라마 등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끊임없는 감동을 선사한 배우 강부자가 수훈합니다. 보관문화훈장에는 가수, 디제이, 디제이, 배우 등 대중문화예술 전 분야에서 고루 활약상을 보여주고 있는 김창완, 유머한 번지, 가족오락관, 우정의 무대, 불후의 명곡 등 수많은 가요 코미디 프로그램을 집필한 한국 텔레비전 예능의 산증인 방송작가 임기홍이 선정됐습니다. 옥관문화훈장은 광화문 연가, 옛사랑, 소녀 등 무수히 많은 인기곡을 부른 이문세, 화관문화훈장은 태조왕건, 태양인 이제마, 대조영, 고려거란전쟁 등 수많은 사극에 출연한 최수종이 받습니다. 대통령 표창은 국내 최고의 블루스 기타리스트 김목경, 배우 염혜란, 배우 조정석, 뮤지컬 배우 홍광호, 노량 죽음의 바다 한산영의 출연 의 김한민 영화감독, 국기에 대한 맹세 의 성우 김도현, 조용필 등 삼백여 점의 국내외 음반 녹음 활동을 한 녹음예술가 이태경이 수상합니다. 국무총리 표창 수상자는 배우 천우희, 배우 이재훈, 뮤지컬 배우 최재림, 가수 장기하, 도전 골든벨, 생생정보통 등의 성우 김영진, 파묘의 영화감독 장재현, 뮤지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광화문 연가 등의 음악감독 김성수, 동방신기, 소녀시대, 샤이니 등의 다수 인기곡을 작곡한 켄지 등 여덟 명입니다. 배우 안은진, 배우 차은우, 배우 고민시, 가수 잔나비, 가수 데이식스, 가수 실리카겔, 희극인 윤성호, 모델 정호연, 드라마 선재없고 튀어 감독 윤종호 등 열 명은 문체부 장관 표창을 받습니다.